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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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어요? 좋은 꿈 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송이 몇 짤? 올여름이면 송이 나이 여덟 짤. 음. 그래서 오늘은 송이의 건강을 위해 나름 신경 써서 선택한 영양 제품에 대해서 공유하려고 해요. 이건 꿈미티비 채널에서 추천받은 피모 영양제예요. 음, 포메는 특히나 피부가 약한 편이라 꾸준히 먹여주고 있는데요. 어, 확실히 모량이 많아지고 윤기가 나는 것 같아요. 음, 다 먹었어요? 잘 먹었죠? 이건 먹은 지 삼 주 정도 됐는데요. 어, 간과 신장의 기능 개선으로 눈물을 멈춰준다고 해서 먹여보고 있어요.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근데 이건 기호성이 너무 좋아서, 어, 훈련용이나 노즈워크로 주로 주고 있어요. 송이가 눈이 커서 그런지 눈물이 많이 맺혔었는데, 어, 이거 먹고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만든 영양 파우더예요. 항산화 물질이 많고 피부병 관절염을 예방해주고 독소를 배출하고 소화 촉진, 위장보호, 뼈 건강까지 좋은 양배추와 눈을 건강하게 하고 백내장을 예방해주고 색소 형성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 노화 방지, 변비까지 예방해주는 당근이랑 강아지들에게 보약과도 같은 황태를 말린 후에 갈아서 만들었어요. 그냥 줄 때는 잘 안 먹기도 하고 소화 흡수가 안 돼서 그대로 나오기도 하는데요. 어, 이렇게 섞어서 주니까 너무 잘 먹고 또 대부분 흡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부 보습과 엉킨 털을 정리해주는 미스트를 뿌려주면 뽀송뽀송 동안 미모가 완성됩니다. 한번 아파서 병원 가면 병원비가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평소 이렇게 챙겨주는 게 더 경제적인 것 같아요. 아, 이뻐라. 아유, 이뻐라. 어딨어? 응?